술이나 담배를 대신 구매해주고 일정 수수료를 받겠다라고 하는 행위를 대리구매라고 하는데요. 속칭 댈구라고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술이나 담배를 구매하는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네, 여성가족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 친구나 선배를 통해 담배를 습득하는 경우 또는 직접 담배를 구매하는 경우 또 다른 사람에게 구매를 부탁하는 경우 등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구매를 부탁하는 경우가 20.8%로 비교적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대리구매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청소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담배와 술, 편의점이나 거리에서 쉽게 관련 광고를 찾아볼 수 있고 또 각종 매체를 통해 접근성 또한 매우 편리해졌는데요. 지난 28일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중1부터 고3 학생들의 26%가 2주 내내 일상생활을 중단할 정도의 우울감을 느꼈다고 밝혔고 스트레스를 느끼는 정도는 2020년에 비해 4.6%나 오른 수치를 보였습니다. 코로나19로 줄어든 즐길거리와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심리적 불안 상태를 호소하는 청소년들. 이런 시각적 자극에 더 쉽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소년 금연교육 어떻게 시행하고 있는지 광주시 교육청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학생 금연학교를 운영을 하는데요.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실제로 흡연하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학생이나 학부모의 동의를 받아서 이제 저희가 학교도 이것도 찾아가긴 하는데요. 1대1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룹을 지어서 하기도 하는데 5에서 10회기까지 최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18년도에는 이제 수치상으로 8.4%이고 19년도에는 6.5%, 20년도에는 5.7%고요. 아직 2021년도 자료는 아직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광주에서의 이 통계를 보면은 매년 흡연하고 있는 학생들이 줄어드는 감소 추세인 것은 맞습니다.
흡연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조사 결과와는 달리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대리구매를 해주겠다거나 또는 대리구매를 해줄 사람을 원한다는 글은 SNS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청소년 구매 금지 물품인 술과 담배를 대신 구매해주고 일정 수수료를 챙기거나 청소년을 범죄 대상으로 삼는 대리구매, 이 거래는 이렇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SNS에 대리구매한다는 글을 게시하거나 또 대리구매를 요청하는 글을 올린 후에 거래가 성사되면 현장에서 담배와 수수료를 맞교환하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금전 사기 또는 유사 성행위를 강요하는 사건이 잇따라 벌어지면서 청소년이 쉽게 범죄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한 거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청소년들도 이 위험한 거래에 노출되어 있는지 광주의 한 고등학교를 찾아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담배를 어떻게 구한다고 하던가요?
대리구매요.
대리구매에 대해서 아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그냥 돈 주고 대리묻게 맡긴 다음에 딴 사람한테 성인 같은 데 분들한테 가가지고 그냥 뭐 돈 주고 해줄 수 있냐고.
정보화 시대다 보니까 확실히 어떤 앱을 들어가든 그런 계정들이 있어서 연락을 드리면은 막 구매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선배가 마트나 편의점 가가지고 사가지고 그걸 이제 주면은 돈을 줘가지고 받는 그런 식으로.
청소년 보호법에 의거해 청소년 유해 약물의 판매와 대여 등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지만 SNS로 긴밀하게 거래가 이뤄지기 때문에 현장 검거는 더 어려운 상황인데요. SNS나 영상 매체를 통해 술과 담배를 접할 기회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요즘, 담배를 피우며 일탈을 즐기는 청소년도 경각심을 가져야겠지만 미성년자의 호기심을 악용해 범죄를 일삼는 성인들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